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 하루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루 살 때 허송세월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세상 사람들보다 더욱더 열심히 맡은 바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데리러 오시겠지만 아버지, 우리 분부는 다 해가면서 주님 또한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우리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편 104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근본역으로 읽는데 시편 104편. 오 내 혼아 주를 찬송하라. 오 주 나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심히 위대하시고 주께서는 존귀와 위엄으로 옷을 입으셨나이다. 심히 크시고 존귀와 위엄으로 옷을 입었는데, 그렇죠? 주께서는 옷으로 덮는 것 같이 빛으로 자신을 덮으시며, 주님의 옷은 뭐예요? 주님의 옷은 빛이에요. 빛. 그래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빛을 보면 죽어요. 저 빛, 여러분 그저 태양 바라보면 그냥 눈도 다 가버리고, 근데 주님은 빛으로 옷을 입었습니다. 아까 옷으로 덮는 것 같이 빛으로 자신을 덮으셨으며 주께서 하늘들을 휘장같이 펼치시나이다. 개역성경의 하늘이죠. 하늘들입니다. 하늘들을 펼쳤단 말이에요. 첫째, 둘째, 셋째 하늘, 하늘들을 펼치셨다. 아까 디모데전서 6장 16절이에요. 오직 그분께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그분은 아무도 접근하지 못할 빛에 거하시며 아무도 그분을 보지 못하였고 볼 수도 없나니 그분께 존귀와 영존한 권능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면 아무도 볼 수 없어요. 주님 봤다고 자꾸 사기치지 마시고, 주께서는 아까 빛으로 옷을 입으셨다. 3절 주께서 물들 속에 자신의 방들의 들보를 놓으시며, 들보, 예, 여러분 그러니까 층층 층층 자신의 방들의 들보들을, 층들을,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 이런 얘기예요. 주께서 구름들을 자신의 병거로 삼으시고 바람의 날개들 위에서 거시나이다. 이게 뭔 얘기예요? 우리 배웠죠. 그러니까 아모스 9장 6절 한번 봅시다. 아모스 9장 6절.
그가 하늘에 자신을 위하여 여러 층을 건축하며 들보 땅에 자신의 군대를 세우고 바다의 물들을 불러 지면에 쏟나니 주가 그의 이름이니라. 아까 여러 층을 건축합니다. 주님은 들보들을 놓으는데 자신의 병거로 바람의 날개들 위해서 거니신나이다. 날개를 타고 다니셨다고 그래요. 그분의 바람의 날개, 바람의 날개를 타고 다니셨다는데, 그러니까 구름, 시편 18장 10절에 또 그분께서 그룹을 타시고, 여러분 그룹 아세요? 그룹. 그러니까 스랍, 그룹, 천사, 시편 18절 10절입니다. 주님은 그룹을 타고 나신단 말이에요. 어? 나르신단 말이에요. 이런 얘기다. 아까 우리 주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바람의 날개들에서 거니시나이다. 주께서는 자신의 천사들을 영들로 삼으시고 자신의 사역자들을 타오르는 불로 삼으시나이다. 자신의 천사들. 여기 보시니까 이거 그래서 개역성경이 개판성경이에요. 개판. 저는 개역성경을 마귀가 썼다는 얘기는 안 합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개역성경을 마귀가 썼다. 그런데 개역 고쳐서 번역을 했는데 개판으로 써있어요. 천사가 바람입니까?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니까 영이니까 아, 영은 바람이다. 그래서 바람들을 자기의 사자 심부름꾼으로 삼으셨다는 것 아니, 자신의 천사들을 영들로 삼으시고 자신의 사역자들을 타오르는 불꽃으로 삼으시나니. 그러니까 그분의 천사들이 그분의 사역자입니다. 여기 지금 세미콜론, 여기 한번 봅시다. 4절인데, 그렇죠. 세미콜론이잖아요. 여기 세미콜론, 세미콜론, 콜론, 세미콜론 다 이것을 무슨 얘기냐. 자신의 천사들은, 그러니까 자신의 그분께서 그분의 천사들을 영들로, 그분의 천사들을 영들로 하면서 세미콜론이 있어야 해요. 그분의 천사들을 영들로 하면서 세미콜론이 찍혀야 하고, 그분의 사역자들을 자신의 그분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며 세미콜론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문장이 그렇게 돼야 문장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삼으시며 만드시며 그런 뜻이에요. 만드시며. 이게 큰 번역은 그냥 이렇게 지금 안 돼 있어요. 자신의 천사들을 영들로, 자신의 사역자들을 타오르는 불로, 불꽃으로. 그러니까 천사가 사역자예요. 근데 그 바람이요? 개역성경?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천사들을 만들었다, 삼았다. 주께서 땅의 기초들을 놓으셔서 그것이 영원히 움직이지 아니하게 계십니다. 땅의 기초들 움직이지 않았다니까. 이게 이제 이것이 뭡니까? 그 지동설의 천동설을 주장하는 사람들. 야, 땅이 움직이지 않은데 돌지 않았다 그 말이 아니잖아. 땅이 지금 딱 23.5도 기울어진 채로 딱 고정되어 있잖아. 그런데 자전, 공전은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구절을 가지고 움직이지 아니했다니까, 야, 천동설, 지동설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이 건물 무너지지 않게 지어놓잖아요. 건물 무너지지 않게. 어? 어? 집을 지을 때 기초나 기둥, 그런 얘기예요. 땅에 기초들을 놓으셔서 이게 뭐 돌지 않는다, 지구가 돌지 않는다, 자전공전이 아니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말씀을 그러니까 잘 보셔야 하는데 그냥 딱 이런 데 꽂혀가지고 야, 지동설은 틀렸다. 또 뭐 지구 평면설을 얘기하는 분도 있잖아요. 주께서 옷으로 덮음 같이 그 땅을 깊음으로 덮으시고 물로 칵 덮으시고 물들이 산들 위에 섰나이다. 이건 지금 창세기 1장 1절 2절 얘기예요. 이걸 못 믿은 분들이 지금 킹제임스를 보는 분들도 이전 세상을 안 믿고 재창조는 안 믿는데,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흠정역 보면은 과거로 돼 있잖아요. 과거. Created. 그런데 안 믿으니까 하시느니라 이렇게 번역을 한 거야. 이 사람 번역한 사람 안 믿는 거야. 이걸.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영어로 돼 있잖아. 땅은 형태가 없었고, was, 비어 있었으며, 다 과거로 돼 있잖아. 하나님의 명은 물들 위에 표면에 의해서 움직이셨느니라 했을 때 하나님께서 땅 속에 물 속에 처박힌 그 물들의 한가운데 물을 위아래로 나누고 궁창 하늘을 만든 거예요. 궁창을 만드사 물들 위에 궁창, 그러니까 저 궁창 위에 물들, 궁창 아래의 물들. 궁창 위에 물들은 뭐예요? 둘째 하늘, 셋째 하늘 사이에 있는 그 깊음. 이건 대서양, 태평양, 지중해. 그걸 궁창, 하늘이라고. 그러면서 육지가 드러나라고. 물들은 하늘 아래의 물들은 한 곳으로 보이고 육지가 드러나라고 했잖아요. 육지가 드러나라. 육지. 이게 땅은 원래부터 있었어요. 마른 육지를 땅이라 부르시고 땅은 원래부터 있었다. 원래 6000년 이전에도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이 구절은요. 깊음으로 덮으셨어요. 물들이 산들 위에 섰었어. 그 산들이 섰었는데 이 구절도 있잖아요. 이 구절. 베드로후서 3장 5절입니다. 먼저 이것을 알라. 곧 마지막 날에 비웃는 자들 와서 자기 정욕대로 따라 걸으며, 비웃는 자들을 어떻게 비웃어요? 그분께서 오신 날 재림이 어디가 있느냐? 예수님의 재림이 어디가 있느냐? 우리가 지금 우리 안에 성령이 왔으면 이게 재림이지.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모든 것이 창조의 시작 이후로 있던 것 같이 그대로 되리라. 무슨 얘기예요? 이 지구는 영원하다 이런 얘기예요. 응? 땅은 이 땅이 영원하다고. 시편에 보면, 시편입니까? 시를 쓰는데 이 땅은 영원하다. 그래요. 땅은 영원해요. 우리가 지금도 땅에서 살지만 장차 새 땅에서 살 거예요. 그러나 지금 땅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땅이 아니고 땅에서 우리가 살긴 사지만 새로운 땅에 영원히 우리가 땅에서 살아. 그런데 창조의 시작이 있었던 것 같이 그대로 계속되는 건 아니야. 이 지구는 불에 태워버릴 거란 말이에요. 그들은 이 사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늘들이 옛적 붙어 있고 땅이 물에서 나와 물 가운데 서 있는 것을. 이게 지금 노아 홍수입니까? 노아 홍수 때 땅이 물에서 나왔습니까? 이건 6,000년 이전에 있었던 그 땅이 물속에 처박힌 땅을 주님께서 땅을 드러나라, 물을 갈라내시고 그 얘기를 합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의 멸치로 멸망하였을 때, 그때 세상은 뭐예요? 우리 인류가 사는 세상이 아니야. 우리 인류가 아닌 뭔가 살았었어. 이전에 6,000년 이전에는 훨씬. 근데 물로 주님께서 그 세상을 멸망시켰어. 그리고 지금 있는 하늘과 땅, 주님께서 그 땅을 다시 드러내게 하셨다. 근데 이 땅은 심판의 날에 불사를 것이다. 근데 지금 여호와 증인이나 뭐 신천지나 이런 데는 다 믿잖아요. 이런 걸. 심지어 킹제임스 진영에서도 땅이 물속에서 나온 걸 믿지 않는데 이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의 꾸짖으심에 그것들이 도망하여 주의 천둥소리에 그것들이 서둘러 물러가야 한다. 물들이. 주님께서 꾸짖으시니까 물들이 쫙 흩어지는 거예요. 그것들이 산들을 따라 오르고 골짜기들을 따라 내려가서 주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기초를 놓으신 것이 이런다. 이건 뭐예요 지금? 이건 보니까 노아 홍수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물이 막 온통 150일 동안이죠. 물이 차 있는데 온통 지구를 덮었는데 이 물들이 쭉 산들을 따라 골짜기를 따라 내려간다는 말이에요. 물들이 넘어가지 못하도록 주께서 경계를 정하셨으며, 이건 뭐예요?
저기 해운대 옆에 그 무슨 아파트입니까? 아, 물들이 경계를 정했으니까 그거 안심하고 지금 해변가에다가 수십억짜리 아파트를 지어놓고 있을 거 아니에요. 물들의 경계를 하나님이 정했어요. 그것들이 다시 돌아와 땅을 덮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분께서 골짜기들의 샘들을 보내시고, 샘들, 그것들이 언덕들 사이로 흐르게 되시다. 샘들이잖아요, 다. 지하에 지하수를 머금고 있고 샘들을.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뭐 20분 안에 이걸 다 할지 모르겠네. 그것들이 모든 들짐승들에게 마시게 하니, 물 없으면 큰일 나요. 들짐승들도. 저 시내 아니면 옹달샘 속에 들나귀들이 갈증을 푸는도다. 그것들 곁에 하늘의 날짐승들도 거처를 마련하고 나뭇가지 사이에서 노래하리라. 날아다니는 짐승, 날아다니는 짐승, 독수리, 매, 거처를 마련하고 나뭇가지 사이에서 노래하리라. 자꾸 지금 우리 그 연구실에 그냥 새들이 한 번씩 날라오고 연구실에 요새 붙었었네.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laughs> 강론할 때 그냥 찍찍찍 한 번씩 물어. 그분께서 자신의 방들에서부터 산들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님께서 자신의 방 막 쇠지 않아. 그 산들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의 행하시는 일들의 열매도 땅이 만족하도다. 물 안 주면은, 얼마 전에 강릉 있죠. 강릉 막 몇 달간 물이 안 와가지고. 여러분, 지금 그 치산치수 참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잘 해놓은 거 있어요. 치산치수. 나무 심고, 또 이렇게 물 같은 거 잘 가두고 댐 같은 거 건설하고. 제가 99년도인가 2000년도인가 북한을 갔다 왔어요. 금강산을. 그냥 빨그래 산이. 나무가 없어요. 나무가 없어. 먹을 것이 없으니까 나무라도 껍질이라도 벗겨 먹는데, 그 산림 단속해가지고 하여튼 박정희 대통령이 그거 잘하셨어. 치산치수하게끔 그분께서 하나님께 주신 물을 잘 관리를 해야지. 그분께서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이 쓸 채소를 자라게 하시고 땅에서 음식이 나게 하시고. 원래 가축 풀 먹었어요. 사람 채소 먹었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에는 육식을 안 했어요. 아시겠어요? 천년왕국에 가면 또 그래요. 그런데 이 속에 하나님께서 다 영양분을 충분히 넣어놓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포도 음료와 사람의 얼굴을 빛나는 기름, 포도 음료죠.
포도. 근데 여기 포도주라고 해놨잖아. 개역성경에 포도주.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그러니까 자기들 생각에 아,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이 포도주 같지. 그래, 술 먹으면 즐겁게 하지. 즐겁다가 나중에는 패가망신하지. 어? 어? 다 실수가 술 먹어 나오니까 마음이 막 기쁘고 막, 어? 정말, 어? 그러다 보니까 실수하고. 사람의 심장이 강하게 하는 빵을 나게 하시는도다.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기름. 이제 뭐 올리브를 바릅니까? 뭘 바릅니까? 저? 어? 아까 사람의 마음을, 그러니까 심장을 강하게 하는 빵. 여러분, 건강하다는 건 음식을 잘 먹어야 해요. 심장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주의 나무들에는 수액이 가득하니 곧 그분께서 심으신 레바논의 백향목들이다. 수액. 옛날에 참 찜질방에 보면은 막 그 뭡니까? 무슨 봄에 제가 생각이 안 나요. 어? 그거 가다가 막 계속 마시지, 수액이라고. 응. 새들이 거기에 둥지를 틀고 황새에 대해서 말하자면 전나무가 그것이 집이로다. 황새들이 집이 전나무인가 봐요. 높은 산들은 들염소들의 피난처요. 바위들은 바위토끼들의 피난처로다. 그렇죠. 들염소, 높은 산에가 있어요. 바위토끼가 바위에 있나 봐요. 그분께서 시기들을 위해 달을 지정하였으며, 그렇죠. 해는 자기의 지는 것을 아는도다. 그러니까 해달이 탁, 응? 아주 응? 그러니까 달은 월이죠. 월. 한 달, 두 달. 해는 1년, 2년. 공전에 의해서 또 낮과 밤. 해가 뜨면 낮, 달이 뜨면 밤. 시기들을 정하는 거예요. 시기. 절기를 정하는 거예요. 주께서 어둠을 만드사 그것이 밤이 되니 숲의 모든 짐승이 밤에 기어나오이다. 여러분, 어둠을 언제 만들었어요? 어둠을? 6일 창조에 어둠이 있습니까? 어둠이 있었지, 원래. 어둠이 있었지. 깜깜했지. 그런데 빛이 있으라. 어둠은 6,000년 이전에 있었어요. 6,000년만 가지고 얘기하면 안 돼. 창조과학회는 물론이고 우리 킹제임스 시정에서도 어둠은 6,000년 이전에 만들었어요. 그것이 밤이 되니 숲의 모든 짐승이, 이제 어둠을 밤이라고 칭한 게 6,000년 전이지. 응? 응? 빛을 낮이라고 하고, 젊은 사자들이 자기의 먹이를 쫓아 으르렁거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자기들의 먹을 것을 구하나이다. 보세요. 짐승도 하나님에게 구하는 거예요. 먹을 것을. 지금 온 자연이 신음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공해 때문에 사람들의 죄로 말미암아 지금 지구가 오염되고 온갖 막 짐승을 잡아먹고 하나님께 먹을 것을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해가 뜨면 그들이 스스로 함께 모여 자기 굴 속에 눕는도다. 이들도 저녁이 되면 사람은 자기 일터로 나아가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그러세요. 이거 지금 우리 킹제임스 신경에 자꾸 주님 오신 것만 기다리고 그냥 아예 그냥 삶을 그냥 거의 포기하다시피. 제가 얼마 전에 통화했어요. 어떤 여자분 3년 동안 지금 거의 은둔 생활을 해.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신다고 하면서 날짜 기다리고 있고. 이러세요. 부지런히 이러세요. 오 주여, 주께서 하신 일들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것들을 모두 만드셨다오니 주의 부요하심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모든 것은 주님께서 창조하셨다. 이 크고 넓은 바다도 그러하오며 그 안에는 기어다니는 것들 곧 작고 큰 짐승들이 무수하나이다. 넓은 바닷속에도 사는 걸 짐승이라고 또 해놨어요. 거기에는 배들이 다니며 바다 안에서 놀도록 주께서 만드신 리워야단이 있나이다. 리워야단? 대서양 태평양이 없는데 깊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깊음. 저 깊음. 거기에 배들이 다니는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잖아요. 여기 지구상에 있는 거 있다니까? 하늘에 다 있다니까? 단지 장례식장이 없고, 뭐 병원이 없고, 검찰청이 없고, 이것들이 모두 주께서 적당한 때에 자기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도록 주를 바라나이다. 이것들도 리워야단조차도 심지어 모든 만물이 주님 없으면 다 굶어 죽어. 주께서 그것들에게 주시면 그것들이 모이고 주께서 주의 손을 여시면 그것들이 좋은 것으로 채워지나이다. 주님이 주시하는 거예요. 주님이 손을 여시하여 주께서 주의 얼굴을 숨기시면 그것들이 괴로워하고 주께서 그것들의 숨을 거두하시면 그것들이 죽어 자기들의 흙먼지로 돌아가나이다. 됐죠? 주께서 주의 영을 보내시니 그것들이 창조되었고 주께서 지면을 새롭게 하였나이다. 새롭게 했어요. 다 옛날 거 다 걷어버리고 이전 세상 주의 영광이 영원토록 지속되리니 주께서 자신의 일들을 기뻐하시리로다. 그분께서 땅을 바라보시니 그것이 떨고 그분께서 산들을 만지시니 그것들이 연기를 내는도다. 우리가 막 지진, 해일, 태풍, 응? 또 아니면 막 그 뭡니까? 땅속에서 아래에서 나오는 거 뭐라고 그러죠? 그죠? 아이고, 화산 폭발 이런 것들 다 주님의 허락 없이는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사는 동안에 주께 노래하며 내가 생존하는 동안에 노래로 내 하나님께 찬양하리로다. 그렇죠. 우린 주님을 찬양하는 것. 그분에 대한 나의 묵상이 달콤하리니 내가 주를 기뻐하리로다. 죄인들은 땅에서 소멸되게 하시고 사악한 자들이 다시는 잊지 못하게 하소서. 오 내 혼아, 너는 주를 찬송하라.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여러분, 주를 찬양하는 오늘 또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